안녕하세요 여러분, 십구 학번 감만자입니다. 네 여러분, 제가 자랑을 하려고 야잠을 입고 있네요. <laughs> 네, 오늘 영상은 제목에도 써놨듯이 수강신청 브이로그입니다. 수강신청 브이로그인데요. 사실 이 영상이 조금 제 입으로 말하기 좀 그렇지만 노잼이라서 어, <laughs> 이 영상을 올릴까 말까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제가 인스타 스토리에 제 채널에서 보고 싶은 컨텐츠에 대한 질문을 올렸었는데 그때 구독자분께서 수강신청 브이로그를 보고 싶다고 해주셔서 이렇게 들고 와봤습니다. 제가 앞서 말했듯이 노잼 주의하시고요. 그리고 브이로그 보여드리고 나서 제가 느낀 이화여자대학교의 수강신청과 제가 생각했을 때 수강신청을 잘하는 법에 대해서 조금 알려드릴 거니까요. 브이로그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그러면 보고 오실까요? 네, 여러분 여기까지 수강신청 브이로그였습니다. 사실 수강신청 기간이 다가오면서 굉장히 심리적 상태가 <laughs> 불안해졌었어요. 막 이렇게 엄마를 붙잡고
왜 등록금을 냈는데 수업을 못 듣는 거야?
이런 식으로 막 하소연을 하기도 했는데요. 수강신청할 때 그 떨림은 정말 이화여자대학교에 제가 합격을 했는지 불합격을 했는지 그 결과를 확인하는 순간만큼 정말 떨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습니다. 진짜 너무너무너무 많이 떨리더라고요. 근데 저는 사실 엄청나게 실패한 편은 아니에요. 왜냐면은 하나만 놓쳤기 때문에 하나도 얼른 이렇게 에타에 찾아봐가지고 대체할 강의를 찾긴 찾았는데, 수강신청 끝나고 나면은 정말 에브리타임에 엄청나게 많은 수강신청 실패 사례와 뭔가 교환해요 이런 글들이 정말 많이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한번 수강신청이 진짜 힘들구나라는 걸 느끼게 되었습니다.
아니 근데 진짜 일 학년 때 이렇게 힘들면 이 학년, 삼 학년, 사 학년 때 어떻게 신청해?
수강신청 해봤을 때 어떻냐라고 물어보신다면 생각보다는 빡세지 않았어요. 사실 수강 신청에 대해서 여러 의견들이 있잖아요. 정말 이거는 정말 유명한 아이돌 티켓팅보다 더 힘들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고, 티켓팅만큼은 아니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일 학년 때는 그렇게 힘들진 않은 것 같아요. 솔직히 유명한 분들 티켓팅을 할 시에는 포도알을 막 해도 다 놓쳐버리잖아요. 그 정도까지는 아니었고요. 저는 첫 번째로 하나를 놓쳤지만 그 나머지 거는 다 건, 건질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충분히 다른 강의를 또 찾아가지고 대체할 거를 또 찾을 수 있었고요. 그래서 엄청나게 그런 유명 아이돌 티켓팅처럼 어렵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제 생각에는 아마 학년이 올라가면 아마 그 정도 버금가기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제가 조금 경쟁률이 높을 것 같은 강의들은 미리 좀 바꿔놓고 그랬었거든요. 장바구니에 나-, 담아뒀다가. 그래서 약간 눈치 싸움 <laughs> 이런 걸 좀 잘해야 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수강신청 팁 같은 경우에는요. 이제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고민을 해요. 필수 교양을 위에 두어야 하는가, 아니면 경쟁률이 높은 거를 위에 두어야 하는가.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정말 제 지극히 개인적인 의견입니다만, 일단 경쟁률이 높은 강의를 우선순위에 두고 그 다음 필수 교양을 하시는 것이 맞습니다. 왜냐면 많은 분들이 경쟁률이 높은 강의를 위에 두고 그 다음에 필수 교양을 신청하시기 때문에 아마 이렇게 신청하시는 편이 더 낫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추천해드립니다. 저는 일단 경쟁률이 높은 순으로 정렬을 해놨거든요. 필수 교양과 뭐 어떤 뭐 필수 교양이 아닌 것과 상관없이 그냥 경쟁률이 높은 순서대로 배열을 해놨는데 하나만 놓치고 다 잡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화여자대학교 같은 경우에는요, 채플이 이제 따로 신청을 하지 않을 경우 단과대랑 학년별로 이 채플 시간이 나눠져 있는데요. 그 채플 시간이 마음에 들지 않을 경우나 다른 강의랑 겹칠 경우에는 이제 따로 채플을 기존에 자기가 등록되어 있던 채플을 취소하고 따로 채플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또 여기서 또 갈등을 하세요. 도대체 그러면 강의 먼저 신청을 해야 되냐, 채플을 먼저 신청을 해야 되냐, 이렇게 많이 갈등을 하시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해봤을 때는 강의들을 다 하고 채플로 넘어가셔서 신청해도 시간이 충분하고요. 혹시나 놓쳤을 경우가 있다면 정정기간에도 얼마든지 주울 수 있으니까요. 어, 강의를 먼저 하시는 것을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지극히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네, 수강 신청에 실패하셨다고 해서 너무 낙담하실 필요가 없는 게, 제 친구들 말을 들어보면 정말 절대 주울 수 없을 것 같던 막 교양들도 막 죽게 되고 그런다고 하니까요. 너무 속상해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따로 교수님께 빌넛이라고 하죠. <laughs> 부탁을 드리면 정원을 늘려주시는 경우도 있으니까요. 어, 빨리 교수님께 이메일을 보내거나 직접 찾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수강신청 브이로그와 뭐 저희 학교 수강신청에 대한 짤막한 설명과 팁들에 관한 영상이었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보러 와주셔서 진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더욱더 행복한 모습으로 만나요. 안녕! 야자ም 너무 자랑하고 싶었어요. 달 모양이고 이게 다 배꽃으로 되어 있고 한자로 이화라고 적혀져 있습니다. 혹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 중에서 이화여자대학교에 입학을 하고 싶은 미래 이화인 여러분, 이렇게 이대에 오면은 정말 금손인 벗들이 정말 많으니까요. 조금만 더 힘내서 공부 열심히 해서 꼭 이화에서 만나도록 합시다. 안녕! 화이팅! 열공! 모시자! 화이팅!